포피엠이라고, 예, 디저트 카페입니다. 페엉디라고 파리에서 되게 유명한 요리 학교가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이제 나오신 것 같고, 공인 자격증, 내가 파티시에로서 디저트를 만드는 사람으로서 프랑스에서 되게 공인으로 인정을 받는다라는 자격증입니다. 저, 저도, 저도 있어요. 프랑스 소믈리에 자격증 이- 있는 사람이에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그 처음에 프랑스를 가려고 생각하신?
저는 사실 이쪽 일 중학생 때부터 이쪽 일을 하겠다고 이제 마음을 먹어가지고 일을 먼저 시작을 했어요.
어,
서울에서 먼저 일을 했거든요.
서울에서.
그래서 서울에서 직장 생활할 때 유학 박람회 이런 게 있었어요.
어, 어,
코엑스에서. 네, 거기서 이제 제가 나온 학교 이제 페엉디가 이제 있었어요.
페엉디.
그래서 거기 보고 아, 나는 이 학교를 좀 꼭 가야겠다. 직장 생활 하다가 만난 분이 유학 생활 엄청 길게 하신 분이 있으셨는데 그분 학교 같이 나온 프랑스인이 파리에서 제과점 오픈한다 그래가지고 apprenti 개념으로 같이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가게 됐죠.
어,
이거 가게 된 것도 거의 한 삼 개월 만에 따다닥 이루어진, 그렇게 해서 갔는데 가서도 우여곡절이 진짜 많았어요. 생활해보셔서 아시잖아요. 예, 예,
원래 프랑스는 프랑스 유학생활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모든 기관의 그런 흐름들이 원활하지 않아요. 한국처럼 원활하지 않아요.
예.
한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통장 만들고 카드 만드는 데까지 오 분이면 끝나죠. <laughs> 삼 개월 넘게 걸립니다.
예.
내가 지금 비밀번호 잃어버렸어. 가잖아? 메일 갈 거야, 편지 갈 거야. 편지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삼 주 동안 나는 그걸 쓰지 못하고 기다려야 된단 말이에요.
한국이 정말 살기 좋아요.
진짜로.
예, 진짜. <laughs> 사실 돌아온 이유도 그게 어, 조금은 있어요.
그 뭐 힘든 거 있으셨나요?
어, 원하는 대로 되지 않고 뜻대로 되지 않고 비자 문제, 예, 이런 것도 저는 있었어요.
음. 음. 어, 비자를 따셨어요.
예, 예.
오.
유학생활 한 삼 년 차 때 apprentissage라고 학교랑 병행하면서 했는데 사장분들이 이제 저를 좀 좋게 보셔가지고, 예, 거기서 이제 비자를 다 전액 지원을 해준 상황, 예.
오. 어, 이거 엄청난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비자를 따는 데 있어가지고 저도 이제 비자를 딸 때 그런 경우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를 안 해주려고 해요. 굳이 그 돈을 써가면서 자국인이 아닌 사람을 써야 될 필요가 사실 없는 거잖아요. 이제 거절당했어. 그러면 한국으로 바로 돌아가야 돼요.
운이 좀 좋았어요. 제가 봐도 일을 하다가 뭐 들어오게 됐는데 이분들이 난 비자를 내줬으니까 난 더 열심히 해야지 이게 깔려있다 보니까 약간 불합리한 상황이 오더라도 그냥, 예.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사실 한국 사회에서는 조금 뭐 오버돼도 이래도 뭐 그냥 뭐 그냥 하잖아요. 사실 뭐 열정페이란 그런 느낌 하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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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프랑스인들은 그게 절대로 없거든요. 그래서 아니면은 바로바로 얘기하고, 예, 뭐 일 분 뭐 나 집에 가야 돼 가버리고 그냥 그러는데 저는 그냥 그런 거 없이 그냥
근데 이게 프랑스 애들이 사장놈들이 그걸 알아요. 한국 사람 마인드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걔네가 걔네 입으로 악용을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있었던 곳이 이게 바랑 샵을 같이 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샵 애가 빠지면 저를 대타를 띄우는 거예요.
예.
저는 쉬는 날인데. 그럼 그래놓고 그거에 대한 뭐 보수나 이런 건 아무것도 없이 그냥 뭐 앓는 소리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어, 조금 해주면 안 돼?
예, 예.
막, 어, 뭐, 그럼 뭐라 하겠어? 야, 이 미친놈아, 내는 쉬는 날인데 이럴 순 없잖아. 그러니까 가서 일을 하겠죠. 일을 하는 내내 짜증나는 거지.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그 동양인들의 걔네가 바라보는 그 시점이 좀 그래요. 일본 애들, 한국 애들 바라보는 시점이 그래요. 중국 애들 절대 인정 안 하거든요. 싫은데? 어, 나는 그 뭐 그러지 않는데? 이러는데 한국인이랑 일본인은 내가 만들어가야 할 커리어가 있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그걸 좀 인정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무조건 생겨요.
저는 그래도 그나마 진짜 좋은 분들 만나서 다행인데, 진짜 제 친구들은 하루에 뭐 열네 시간, 열다섯 시간, 뭐 길게는 뭐 스무 시간까지 일하고 돈도 제대로 못 받고 쉬는 것도 아예 보장도 안 되고, 지금 그 비자 받은 곳 말고 전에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프랑스 가서 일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그게 잘 안 됐어요, 사실은.
음, 어,
예, 예, 예. 아랍 계열이었던 거예요. 예, 사장이.
아,
걔네는 사실 그냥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진짜 뭐 다 친구고 뭐 해줄게 해놓고 안 하는 거 뭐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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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제가 가가지고 구월 달에 들어갔는데 처음에 시월 달에 오픈한다 했어요. 사월 달에 오픈했어요. 그 시간 동안 사실 저는 한국에서 퇴직금도 그냥 포기하고 포기하고 가가지고 월급 이 정도 줄게 그냥 와 해가지고 갔는데 그게 하나도 해결이 안 되고, 그래가지고 같이 저를 끌어줬던 분도 안 할 거다 하고, 왜냐면 그분도 경력이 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월급을 맞춰주기로 했는데 안 맞춰주고, 아니 그냥 난 모르니까 너 일하는 거 모르니까 최저임금을 하자, 경력이 거의 십 년 가까이 되는 분한테. 그래가지고 그분도 사이가 틀어져가지고 나가고, 저는 사실 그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거기에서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붕 떴네요.
집이 여유로워서 금전적으로 여유로워서 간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집에 얘기할 때도 돈 지원 안 해줘도 된다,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하고 갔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약간 난처한 거예요, 되게. 그래가지고 가서 이제 말도 안 돼요. 가가지고 그냥 하라면 대충 알아먹고, 왜냐면 일은 사실 예, 예, 그래서 그때는 이제 학, 학생 비자였으니까 어학을 무조건 다녀야 되잖아요.
한 적이 있으니까. 그죠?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
그래서 그것도 저는 파리인 줄 알았는데 가서 보니까 또 파리도 아니었어요. 메트로도 없고 이제 트랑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오픈이 거의 뭐, 뭐 일곱 시, 여섯 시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거의 첫 차 타고 가야 돼요. 아침에 첫 차 타고 가가지고 열두 시까지만 일을 하고, 너는 이제 apprentis니까, apprentis가 이제 인턴 같은 개념이거든요. 이제 너는 파리에 있는 학원을 가라 이렇게 얘기가 돼가지고 오케이 알겠다 했는데 열두 시인데 집을 안 보내주는 거예요. 학원을 가야 되는데, 나는 학원 돈 내고 학원 가야 되는데. 그래서 빠르면 제가 열두 시 보내주는데 늦으면 한 시, 두 시. 그냥 학원도 늦고 막 빼먹고 막 이러면, 근데 사실 이게 그때 당시에 말을 못하니까 그냥 가야 된다. 근데 셰프가 안 보내주면은 저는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밥줄이 끊기면 안 되니까 꾸역꾸역 참고, 심지어 학원을 평일 다니면은 오케이 평일 이렇게 힘들게 일해도 주말은 그냥 쉬게 해줄 줄 알았어요. 근데 이런 일 특성상 주말에 더 바쁘다 보니까 갑자기 대놓고 주말에 쉬는 게 어딨어, 주말에 우린 더 바쁜데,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월화수목금은 일, 학원, 일, 학원 하다가 토요일은 그냥 거기 아예 그냥 갇혀가지고 아침에 가가지고 해지고, 동양인이 거의 없는 지역이다 보니까 밤 늦으면은 좀 위험하니까 그거는 배려를 해줘도. 근데 제가 첫 차 타면 도착하면 여섯 시예요. 보통 제가 퇴근을 한 여섯 시, 일곱 시 했어요.
거의 오픈부터 마감까지 그냥 했는데 첫 월급 날이 딱 왔어요. 저는 그래서 아이 그래도 최저임금 쳐서 주겠지. 아닌 거예요.
스미도 못 받았어요?
어, 스믹도 못 받고 돈을 안 주는 거예요 처음에.
와.
네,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강력하게 나갔어요. 말도 못하지만은 약간 단어 단어 하나 그냥 해가지고 어, 약속했지 않냐 이러면서 예, 했는데도 또 짜는 소리를 해요. 지금 가게가 매장이 생각보다 운영이 뭐 이렇게 막 이러면서 그때 제가 일한 거 스믹으로 따지면은 뭐 이천 유로 뭐 예를 들면은 천 유로밖에 못 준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 그래서 제가 너무 그때 멘탈이 나가가지고 아 여기는 계속 있으면 안 되겠다. 그때 당시 나이가 스물다섯 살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나이 어리잖아요 사실. 무섭게도 무섭고 말도 안 통하고 그래가지고 그 아는 형이 있어가지고 같이 해가지고 돈 받으러 가고 막 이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프랑스에서는 이제 임금이나 이런 게 문제가 무조건 생겨요. 저도 팔백 유로밖에 못 받았었거든요. 이제 최저임금에 맞춰준다 해놓고 팔백 유로 준 다음에 나머지를 네가 와인으로 내가 줄게 뭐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
네.
저도 그래가지고 와인을 나중에 고르지도 못했어요. 지가 막 골라주는 걸로 하다가 나중에는 몰래 그냥 내가 마음대로 공가로 어 약간 막 다 그랑크리 막 싸그리 막 들고 가고 이랬었는데 고생 많으셨네요.
<laughs> 네.
그렇게 나오고 나서 이제 페랑디를 들어가신 건가요?
그러고 이제 어학에 좀 집중을 하고 한 일 년 하고 이제 페랑디 들어가게 됐죠.
음. 근데 이게 수업이 들리셨나요? 일 년 하고 사실 들리기가 어려운데.
어렵죠. 그래서 저는 무식하게 그냥 아 무조건 한국 노래 안 듣고 한국말 잘 안 쓰고 한국 영화 안 보고 난 무조건 눈 뜨자마자 그냥 프랑스 라디오 틀어놓고 밥 먹을 때도 프랑스어 영화만 계속 보는 거예요. 똑같은 거 계속 보는 거예요.
음.
달달 외우는 거예요 그냥.
어.
그래서 그러니까 약간 귀 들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사실 어학원에서도 한국 사람들끼리 지낼 수 있잖아요.
그죠.
저도 지내고 싶었는데 아 이걸 미래를 생각을 하니까.
확실히 부딪혀야 말이 많이 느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뭐 저 같은 경우 저는 지금, 지금도 불어 잘 못하긴 하는데 이제 처음에 일을 하게 됐을 때 바 자체가 프랑스인밖에 없는 곳이었어가지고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소믈리에라고는 저밖에 없다 보니까 와인 설명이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제가 해야 되니까 그래도 똑같으실 텐데 자기 분야에 말을 하는 거는 쉽거든요.
네. 네. 맞아요.
<laughs> 근데, 근데 뭐 다른 분야에서 되게 전문 용어 이런 거 나오면 뭐 저 같은 경우 또 와이프도 거기서 애들가 만들어지고 했었어가지고 병원이나 이런 데 가면 와, 무슨 소리야.
네, 맞아요. 네. 네. 아, 네네.
와, 진짜 많이 힘들었어요.
첫 수업이 경영이었어요. 저는 열심히 해야지 하고 들어가가지고 맨 앞에 앉았어요. 앞에 앉았는데 진짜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진짜.
저도 그래서 뭐 코맥시에 이런 수업은 안 들었어요.
네. 네.
<laughs>
진짜. 지금도 하라면은 어, 좀 당황 많이 할 것 같은데, 저도 이제 고양이를 지금 키우는데, 고양이가 이제 프랑스에서 같이 키우다 넘어온 친구인데, 예.
오,
그때 동물병원 갈 때, 와.
맞아. 아, 진짜.
그때 심지어 저도 이제 일하면서 불어가 저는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뭐 가면 되지 했는데 갔는데 진짜 <laughs> 그래서 pardon? <laughs> 저는 네, 제가 이제 고향이 창원이고, 예, 예, 그래서 이제 서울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근 한 십 년 정도를 타지생활 하다 보니까 약간 타지생활에 대한 좀 회의가 오더라고요.
근데 왜 창원에 원래 창원 분이시고
그래서 제가 사업을 하게 되면은 무조건 창원에서 해야겠다. 예, 예.
후회는 없으신가요?
어.
저는 지금은 뭐 만족은 해요. 만족, 만족합니다. 지금은. 네, 왜냐면은 뭐 많이 사실 내려놓은 것도 있고, 처음에는 정말 저도 막 나는 무조건 창원 정도는 내가 씹어 먹겠다 이런 생각으로 했는데 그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어,
네, 네, 네.
어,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laughs>
창원이 제일 어려워요. 좀 원하시는 방향성?
저는 아무래도 프랑스에 있을 때부터 예를 들면 이 케이크의 주재료는 바닐라인데 바닐라가 돋보여야 된다.
음,
약간 프랑스적인 느낌이죠. 재료 본연의 맛을 안 해치고 조화롭게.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사실 한국 사람들이 사실 조금 이거는 제가 한국 사람이지만 한국 사람이 이해 안 되는 게 단 거에 되게 예민해요.
맞죠?
단 거에. 예, 예.
싫어요, 단 거를.
근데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한국 사람들이 음식 만들 때 설탕을 제일 많이 쓰는 걸 알고 있어요, 저는. 예, 예.
그러니까요. <laughs>
그리고 과일 먹을 때도 달아야 돼. 근데 프랑스에서 계셔봤겠지만은 프랑스 과일들은 단맛보다 향이 위주예요. 예, 예, 예.
예, 더 시고 안 달아요.
디저트는 달아야 된다 이렇게 배웠거든요. 왜냐면은 달아야 뭐 예를 들면은 뭐 피스타치오나 뭐 체리나 뭐 이런 걸 쓰면은 그 당도 어느 정도 받쳐줘야 이게 맛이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당연, 당연히 뒤졌는데. <laughs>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래도 한국이니까 조금 낮췄어요.
맞죠, 맞죠. 음.
근데도 사람들이 계속 달다, 달다, 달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많이 내려가지고 이거 만약에 프랑스인들이 와서 먹으면은 어? 뭐야? 약간 요렇게 할 정도로. 네. 저는 음식은 재료가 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뭐 가격 면에서는 힘든 부분도 있지만은 저는 무조건 좋은 재료를 쓰자는 그게 있어가지고 기본적인 버터, 밀가루, 생크림 뭐 이런 거는 무조건 저는 프랑스. 그 엔간한 재료는 제가 프랑스 제품을 좀 선호를 하고 있고, 그래서 사실 드셔보시면은 그게 딱 나와요. 이게 어, 다르구나. 케이크 같은 경우는 제철 과일 위주로 바꿔가면서 프랑스적인 부분이 좀 많지만 한국인들이 좋아할 느낌으로 변형을 시켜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오늘 네, 뭐 인터뷰 이렇게 응해주셔서 되게 감사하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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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다음에 뭐 시간 되면 진짜로.
아, 진짜, 네. 저 진짜 사실 풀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예, 예,
사실 이쪽 지역에서 프랑스 경험했던 사람들이 없기도 하고 저희만이 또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또 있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런 것들은 다음에 뭐 기회 되면 진짜 한잔 하면서 네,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저도 정말 좋은 시간이었어가지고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예.